최환희가 KCM의 단골집에 갔다가 어머니 고 최진실과의 추억을 발견하고 놀랐다. 1월 5일 방송된 KBS 2TV 갓파더에서는 KCM과 지플랫 최환희가 새롭게 합류했다. 연습실에 찾아온 최환희를 남다른 텐션으로 맞아준 KCM은 최환희와 함께 자신의 17년 단골집으로 향했다. 식당 사장은 최환희를 아냐는 질문에 아기 때부터 봤다라고 말했다. 최환희가 깜짝 놀라자 식당 사장은 기억 안 날 테지만 어머니와 식당에 왔었다라고 말했다. 최환희는 신기했다. 어릴 때 왔던 곳을 몇십 년 동안 안 오다가 성인이 돼서 온 거니까. 나도 신기한데 사장님도 신기하셨을 거다라고 놀랐다. 두 사람은 비빔밥, 고기국수, 곱창 전골을 주문했다. 최환희는 진짜 맛있다라고 감탄하며 KCM과 맛있게 밥을 먹었다. 주량 2에서 3병이라는 최환희의 말에 KCM은 함께 소주 한 잔을 나눠 마신 후 술잔에 물을 채웠다. KCM은 원래 술을 한 잔도 못한다. 이걸 보고 깜짝 놀라는 사람 많을 거다. 오늘 또 환희가 왔는데 환희해줘야지라고 말해 최환희를 감동시켰다. KCM은 환희라는 친구랑 내가 공통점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 나도 아버지가 초등학교 때 돌아가셨다. 이어폰을 맨날 끼고 다니는 이유가 엄마가 몸이 안 좋으시다. 한번 내가 전화를 못 받은 적이 있었다. 버스 정류장에서 많이 안 좋으셨다. 그때가 되게 후회가 되더라. 내가 전화를 놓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늘 차고 다니는 거다라고 자신의 상징과 같은 이어폰을 항상 차고 다니는 이유를 밝혔다. 최환희는 착하신 게 느껴졌다. 가족을 위하고 가족이 더 소중하니까 나를 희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 되게 멋있는 분이신 것 같다라고 마음의 문을 열었다.